오늘 말씀 제목은 1과인데요. 1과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부르세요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있는 제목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부르세요. 네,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사님 따라서 읽으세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설교 말씀이 끝나면 이따가 우리 재밌는 성경 퀴즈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잘 듣도록 해요. 네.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모세야. 친구들 이름은 뭐야? 네, 우리 친구들 이름 뭘까요? 네. 우리는 모두 이름이 있지. 근데 혹시 하나님 이름을 아는 친구 있어? 내가 하나님한테 이름을 물어봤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직접 알려주신 이름이 있어. 나를 따라오면 내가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려줄게. 나랑 같이 가자. 네, 사랑하는 친구들. 네, 우리가 모세를 우리 한번 오늘 따라가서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네, 그 모세가 직접 들은 이름을 우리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여러분 광야인데요. 여기서 이런 소리가 들려요. 매, 매. 네, 무슨 소리일까요? 네, 양의 소리입니다. 네, 여기서 네, 모세가 호렙산에서 양을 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양을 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나요? 양치기 또는 목자라고 부르죠. 네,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 산 저 산을 다니면서 양에게 아주 맛있는 풀을 먹이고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그때였어요. 타닥타닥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타닥타닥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무언가 불에 타고 있을 때 타닥타닥 소리가 나죠. 네, 모세가 이 소리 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네. 그런데 떨기나무가 타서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네. 내가 가까이 가서 한번 봐야 되겠어. 하고 모세가 이 떨기나무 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저벅저벅 네, 다가갔습니다. 그때 네, 이 떨기나무가 화르륵 화르륵 타고 있는데 네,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나 신기하고 있던 그때 네, 목소리가 들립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제가 여기 있어요. 가까이 오지 말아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모세는 깜짝 놀라서 신을 벗고 엎드렸어요. 신발을 벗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겸손하게 엎드리는 그런 표현이에요. 네. 모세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에게 고통받으며 울부짖고 있는 것을 보았단다. 내가 그들을 건져낼 거야. 그리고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데려갈 거란다. 네, 우리 친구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에 있을까요? 애굽에 있어요. 애굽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나요? 네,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종으로 살아가면 너무 행복하고 기쁘겠죠? 네, 종은 여러 가지 힘든 일을 하면서 살아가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네, 애굽 사람에게 매도 맞아가면서 고된 일을, 아주 어려운 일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에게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선택하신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여기 있는 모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낼 것이다. 너는 애굽 왕 바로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달라고 얘기할 것이다. 네, 그랬더니 모세가 화들짝 놀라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그 일을 할 수 없어요. 제가 누구라고 바로 왕 앞에 가서 얘기를 하나요? 네, 그렇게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야, 내가 바로 너와 함께 할 거란다. 네, 하나님은 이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함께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네, 이제 모세의 이런 두려움이나 겁이 많은 이런 마음과 상관없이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직접 모세가 할 수 있도록 모두 모두 네, 옆에 친구랑 얘기하지 않습니다. 네, 옆에 친구랑 얘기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모세를 네, 모세와 함께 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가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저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뭐라고 말할까요? 네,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왜 물어본 걸까요? 네, 우리 친구들, 바로 그 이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기 때문이에요. 우리 이름 안에는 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능력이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름이 바로 여호와입니다. 내 이름은 여호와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보내셨다고 전하거라. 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란 스스로 있는 자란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스스로 있는 자 뜻 아는 친구 있어요? 스스로 있는 자. 네, 맞춰보세요. 스스로 있는 자 뭘까요? 몰라요? 아하하하, 괜찮아요. 네, 스스로 있는 자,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혼자 있는 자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죠. 혼자 있는 사람. 근데 하나님은 이 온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혼자 계셨대요. 그리고 이 세상을 만드실 때도 그 누구의 도움을 받고 만드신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혼자만의 능력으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우리도 만드셨대요. 그래서 스스로 있는 자라는 거는 전능하신 하나님, 못하시는 것이 없는 하나님, 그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는 하나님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네, 친구들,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모세에게 용기를 주셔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 고통받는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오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막 홍해도 가르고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이제 그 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처럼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능력이 넘치시는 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보내서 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 더러운 죄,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온갖 더러운 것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깨끗하게 씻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우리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어요. 이렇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도 건지시고 오늘날 우리의 이 더러운 마음도 깨끗하게 씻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네, 사랑하는 친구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부르고 계세요. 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부를 때 우리는 어떻게 답해야 될까요? 네, 바로 네, 네, 여호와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럼 우리 이 시간에 같이 강도사님과 같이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다 함께 두 손을 이렇게 높이 들고 네, 네, 여호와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네, 여호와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그럼 이 시간에 우리 1과 네, 구호송이 있는데요. 네, 손유희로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소리를 한번 다시 켜주시고요. 네, 준비됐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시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일어날게요. 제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그래서 우리 총 두 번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연습, 두 번째는 네, 이제 정식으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부르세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자, 너무 쉽죠? 그러면 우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친구들은 이번에 다시 도전해보는 걸로. 네. 준비, 준비, 시작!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부르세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자, 잘했습니다. 그러면 제자리에 앉아서 우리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